하나 없으면 공장 사장님이시구나. 예, 여기가 지금 바닷가? 사장님은 사셔. 그런 거를 들으라고 지금 들으라 그런 거예요. 정보. 다른 사람의 정보를 듣고 이 물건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를 가만히 생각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거기 어디야? 도로. 그건 부자들이야. 사장님들이거든. 왜 저번에 다 해결된지 아시겠죠, 이제? 다 돈 주고 하잖아요. 거기가 다 였거든. 근데 가끔 저한테 물건을 탁 가져오고 보, 보여주는데 탁 보자마자 제가 뭐부터 볼 것 같아요? 타공유자 본다고. 근데 탁탁 보면 대충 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걸 보고 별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거 내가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이거 얘기하는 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별로인 물건 같이 보이잖아요. 해결 안 될 것 같고. 근데 시간이 몇 분이에요, 지금? 또 얘기하죠. 십 분이 넘었죠? 왜 이럴 것 같아요? 오래, 오래 통화를 왜 하겠어요? 오다를 받았다고. 싸게 사오라고. 그래서 지금 몰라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어리숙하게 생각, 알겠죠? 그래서 얘기 다 하게 만드는데 우리 제자도 나한테 배운 제자기 때문에 말 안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뭘 아시는 거 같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